안녕하세요, 뚜제비입니다. 우선 사과 먼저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방송을 위해 약에 손댄 점 해명 아닌 해명 한 번만 하겠습니다. 방송 전 텐션을 위해 약에 손을 댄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저희가 복용한 약은 흔히 어렸을 때부터 유명하던 홍삼게임.
그 어느 때보다 텐션이 높고 재미보장 확실하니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do it again! 아, 찡긋! Located a bomb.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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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1층에 아무도 없는데?
아, 지하인가? 아, 지하, 지하, 지하.
어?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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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Sorry, man.
Sorry, man.
야, 모찌 있다, 모찌.
Drone has located a bomb.
Wow! 야, 야, 펄스, 펄스, 펄스. 오!
10 seconds.
오!
존나 무서워.
2층부터 갈래, 우리?
Found a bomb.
그래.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또 카베이라 나올 수도 있어. 야, 잠깐만, 여기 왜 부서져 있지?
Incoming adrenaline boost.
야!
야!
샷건이야! 아! 야, 잠깐만, 나.
나도 죽었어. 야, 얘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Loading new mag.
혹시 봤어, 너?
어.
I'll give them a call.
오!
발키리도 위에 있는데.
또 하나 있네?
발키리 있는데.
그니까. 바로 왼쪽에 있잖아.
My God, oh my God.
이 멍충아!
Down to one friendly.
멍충아, 멍충아.
나 심장이 아파. 어라? 어라?
CCTV, CCTV.
이러다 나와서 터졌지. 저 발키리 cam 못 봤나? 뒤에 사운드 안 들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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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에?
에?
<laughs> 네, 이 봐라, 이 봐라.
어쩐 저걸 왜 누른 거지? 나 자신도 모르게 눌렀나? 우리도 레린이지 않을까.
<laughs> 무조건이지. 무조건, 무조건이야.
<laughs> 미친. 내 친구가 이상해요.
<laughs>
못 간다.
오랜만에 엘라, 엘라, 엘라.
엘라, 에이, 에이.
<laughs> 왜 이렇게 빈약하냐? 헤이 헤이.
에이, 에이.
내 생각에 홍삼에 마약 있는 것 같아.
Protect the bombs.
야, 나 올라갔다 올게.
그 정도야?
캐치 한 번만 터치 터치 해줘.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스와케마.
지금 벌써 드론 2개째 해킹 중.
나 내려간다.
10.
Yeah. 오사다, 오사.
짱.
여기 오사.
응. 내가 거기 보고 있어. 깜짝아.
걱정 마세요.
아니, 뮤트래.
오사 죽었어? 오사 나갔어?
대처, 대처. 여기 위에 뚫렸네?
멤버리.
매버릭 어부바한 거야? <laughs> 어떻게 저 높이가 되지? 여기 계속 사운드? 와, 씨. 아! 대처 있어. 나중대 대처.
너가 어디서 죽었을까?
계단에? 계단에 중계, 중계, 중계. 여기 4번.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내 거 터졌어.
Down to 15 seconds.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히히.
Friendlies victorious.
<laughs> 내가
Nice!
Hostiles eliminated.
똥구녕 쌌어.
Perfect! Perfect!
<laughs> 미친.
<laughs> Nice 똥구령. <laughs>
<laughs> 나이스 그냥. 존나 웃기네.
<laughs> Nice.
프로스트.
너임 프로스트 좋지.
프로스트 한번 해볼게. 처음 해보거든?
프로스트 좋지. 프로스트 좋지. 처음 해본다고?
어, 프로스트 처음 해봐, 처음 해봐.
아, 내가 프로스트 괜찮으니까 해보라 그래, 사라, 사보라 그랬지? <laughs>
예.
뚜제비. 어, 내 거 터졌다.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Nice! 바로 오른쪽에 있어. Nice. 침착하게. 매달려 있을지도 몰라.
Located. Destroy it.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와.
와, 소름 끼쳐.
Mission failure.
트위치가 어그로 끌고?
아, 소리가 바깥에서 났는데? 내 귀가 이상한 거였나?
아니야, 그 바로 밑에 오사가 있었어. 봤어?
아니?
오사 있던 거 봤어?
아니?
오사 방패치고 그 뚫린 창문 있잖아. 거기 바로 앞에다가 자기 방패치고 거기 앉아 있었어.
못 봤어. 빈만가? 아, 빈만가?
Why?
빈민가? 헤이.
What?
헤이.
What? What?
아, 근데 왜 나 네가 그냥 말하는 건데 꼴 받지?
이 뭔 개소리야!
진짜.
미안.
아, 들어.
야, 너 만나봐라, 진짜.
아, 잠깐.
어, 어, 짜증나.
We need to locate a bomb.
아, 열올라. 어, 어, 어.
뚜제비.
헤이. Oh my god.
에, 에코, 에코.
아우, shit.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야, 여기, 야, 여기.
Insertion in 10 seconds.
너 굉장하네. 야, 여기 어디냐? 굳이 거길 떨어져야겠니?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정말.
어이가 없어. Hello, hello.
누군진 모르지만 오쏘이.
어서이.
나와!
나 못, light on.
와, 뒤집어졌어, 방금.
And then there was light.
나 이제 드론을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왜 아무도.
어, 잡았다.
어, 귀.
아, 미안.
My ears. 어, let's go.
Op 4 last stop standing.
아, 나 핑카야지.
뭐야.
뭐야?
Op 4 eliminated.
우리 팀 개잘해, 개잘해.
그대가 1등이에요.
아, 내가 좀 하지.
잠깐만. 쟤 보다 아까의 나보다 좀 쓰레기인 것 같은데?
못 봤어.
<laughs>
못 봤잖아, 나.
아, 아.
나 못 봤어, 못 봤어. 아깝네. 내가 봤으면은 약간 좀 그랬을 텐데, 그지?
아니?
미안해. 어.
아니, 나는 괜찮은데? 왜냐면은 내가 지금 녹화하고 있어서 시청자분들은 아까 다 봤으니까. 시청자분들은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 거야. <laughs>
너 진짜 말투가 왜 그러니? 나 정말 화가 날라 그러잖아. 너 왜 그래? 너 진짜
나 그냥 말했을 뿐인데 너가 아까 그렇게 되게 얄밉게 얘기하니까 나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어찌 얄밉게 말해서 그러니? 너가 또 지금 얄밉게 하고 있거든? 지금 얼굴 어이가 없네. 진짜 말도 꼬이잖아. 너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떻게 할 거야?
We need to locate a bomb.
누가 너가 먼저 그렇게 얄밉게
진짜 막 얄밉게 했네.
얘기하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어머머머, 어디로 가는 거야, 난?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하라고.
재밌는 곳에 올라갈 수 있겠는데?
Insertion in 10 seconds.
오, Hi, 아루니? Oh my god.
Insertion in 5 seconds.
<laughs> 아씨, 스탠드에 올라가다가 누구랑 걸렸어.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타창가였던 것 같은데. 이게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야, 나와봐.
나한테 얘기하는 줄.
No, God! No, God, please, no!
아, 코 간지러워.
미안해. 핑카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번 써. 감사합니다.
그게 나야. 나 진짜 자꾸 핑카인 사실을 잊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이게.
일로 와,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어디가? 아이,
<laughs> 난 너 도와줄라 그런구나.
Bomb has been located.
미안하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니었어.
헛짓!
어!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aim 가긴 했는데. 못 눌렀네. 미안, 방.
<laughs> 잠깐만, 너 야, 너 왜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나?
<laughs> 아하, 하하, 아, 쉿, 쉿.
아, 진짜 너무 귀엽네. 두더지야? 뿅!
아, 아, 쉿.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조용히 해, 민망하니까. 아,
<laughs> 뿅! <laughs> 아!
그만하자.
카메라 하시는 거예요?
아, 예.
내가 카카카카카카카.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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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워리앤 퍼스트. 야, 개 잘 붙었잖아. 아, 붙었잖아.
어이씨. 어이씨.
우리 그리고 피가 1인 것 같은데?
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Device primed. Keep an eye on door. EDD primed. Stand clear.
개무서워, 미친.
와, 씨, 저 새끼 어떻게 알았어, 날.
뭐야, 니네 다 왜? 뭔데?
야, 1층, 2층에 있어. 큐.
알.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오. 거기 조심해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laughs> 어렵잖아. <laughs>
퓨즈 피 별로 없는데.
에이스 개 많아. 미안하다. 어, 오른쪽에 있나 보다.
Op 4 last stop standing.
어!
야, 저기, 설마, 저기 빼꼼 보였던 게 쟤냐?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오!
야.
우와! 미안, 미안해.
Protect the bombs.
미안, 미안해. 나는
아마도.
Bomb location compromised.
개소리 좀 해봤어.
Plan accordingly.
와, 저거 어떻게 잡았지?
뭐야, 뭐야. 나와.
왜, 내가 혹시 너 쳤니?
아니, 아니. 나와, 드론. 나랑 눈 마주쳤잖아.
10 seconds to insertion.
너가 좀 나오겠니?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나였으면 도망갔어.
Down to 5 seconds.
워리포.
Op 4 has located a bomb.
Op 4, last operator standing. Your location has
아몰랑 돌진했다 죽었다. 아, 나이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나이스! 카메 너무 잘해.
카베 개 잘해. 아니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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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와, 그거 진짜 어렸을 때 진짜 언제야 우리?
<laughs>
초등학교.
인정. 개오랜만이지. 갑자기 생각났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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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laughs>
Hey everyone.
We need to locate a bomb.
내가 애들한테 라이브카 보내볼게.
어머, 여기 어디야? Go 2층. Oh shit.
2층 같이.
Drone has
오!
엘라 엘라.
located a bomb.
에! 꼈어!
타창가 타창가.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왜?
가라. 아, 아.
<laughs>
우와.
우와!
야, 여기 잘 기억해라.
10 seconds.
우와!
5 seconds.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레전드.
우와. 레전드. 이지랄.
어?
오쏘이.
아! 어.
Holy mama.
아, 무섭게 왜 이래, 얘들아!
야, 나 또 개간지. 미쳤다.
Rolling out. Right now.
아씨, 깜짝아. 아! 아, 잠깐만.
Reloading!
눈뽕 죽는다.
미안.
<laughs>
야, 나 죽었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애들아, 나 살려줘.
아니야, 내가.
Nice. 이거 뭐야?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나 한 게 없어. 어?
너 뭐냐? 너 지금 <laughs> 개웃기네.
<laughs> 떼헷 떼헷.
떼 떼 떼.
알아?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빠밤.
떼따레 따라레.
우.
뭐라해.